삶고 무치는 음식 중 일부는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전통 식단에서 자주 등장하는 나물 요리나 삶은 채소가 건강에 유익한데 이는 주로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일. 섬유질 함유. 나물이나 삶은 채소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고 대변의 부피를 늘려 장시간 체내에 머무르는 유해 물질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 섭취는 대장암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이. 항산화 성분. 채소를 삶거나 무칠 때 사용하는 재료의 시금치, 고사리, 도라지 등에는 비타민씨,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하여 암 예방 효과를 제공합니다. 삼. 저지방, 저칼로리. 삶은 음식은 일반적으로 지방 함량이 낮고 소화가 쉬워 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볶는 요리보다 더 건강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사. 발효식품과의 조화. 무침 요리에서 간장, 된장, 고추장 등을 사용하는 경우 발효식품의 유익균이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추어 대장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대장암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 추천. 시금치 무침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가 풍부. 미역 초무침 알긴산이 포함되어 독소 배출을 도와줌. 콩나물 무침 이소플라본과 같은 식물성 화합물이 포함되어 암 예방 효과. 나물 비빔밥 다양한 채소와 고추장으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 조리 시 주의사항. 채소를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살짝 데치는 정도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침 시 소금, 설탕, 기름을 과하게 넣지 않아야 건강한 섭취가 가능합니다. 삶고 무치는 전통적인 식단은 대장암 예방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으니 꾸준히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